안녕하세요. 요리가 쉬운 남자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여러분 그 마라탕 좋아하시죠? 요즘 마라 굉장히 많이 유행하잖아요. 저도 굉장히 심한 그런 마라는 못 먹지만 그냥 마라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정말 스성 가서 그런 그 굉장히 매운 1등급 그런 마라는 <laughs> 저도 잘 못 먹는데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약간 얼얼한 맛과 매운맛 섞여 있는 그런 마라는 되게 좋아하는데, 마라탕도 좋아하지만 마라탕면, 제 집 가족들이 면을 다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 이런 면을 해주는데 마라탕면을 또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마라탕면인데 굉장히 만들기가 쉬워요. 막 볶거나 그러지도 않기 때문에 되게 쉬워서 집에서도 흔히 만들기가 굉장히 쉬운 그런 요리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어떻게 하면 쉽게 마라탕면을 만들 수 있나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재료는 일단 굉장히 쉽게 제가 준비했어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참고하시면 되고, 내가 더 뭐 넣을까는 여러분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일단 해산물 뭘 넣을까 보면 쭈꾸미 <laughs> 있어요. 그리고 새우, 한 새우 한 3마리. 근데 작은 새우 할까 그러다가 그래도 이제 보여주는 거니까 좀 큰 새우 위에다 넣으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겠죠. <laughs> 제가 새우는 좀 큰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야채는 되게 많죠. 제가 좋아하는 그런 채소들이에요. 청경채 반 잘랐어요, 씻어가지고. 그리고 버섯, 이런 큼직한 이런 망가닥 버섯이나 이런 거 팽이버섯도 되고 표고버섯도 되고 버섯. 그 다음에 약간의 양파, 채 쓸고, 그 다음에 숙주. 숙주는 어디 들어가도 다 맛있죠. 이런 식으로 재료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집에 흔히 있는 그런 재료를 준비했어요. 해산물이나 고기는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넣으셔도 돼요. 돼지고기 넣어도 되고 양고기 넣어도 되고 소고기 넣어도 되고 심지어 닭고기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해물만 조금 두 가지만 이렇게 넣었어요. 마침 있어서 그냥 이거만 넣고 하자 그랬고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마라탕에 들어가는 소스죠. 옛날에는 얘가 없었을 때는 화조유라고 그걸 많이 썼는데 얘가 있고 나서는 화조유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매기 소스에서 나온 쓰촨 소스잖아요. 요거는 굉장히 만들기 쉬워요. 그런 그 얼얼한 그 제피의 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제피 중국은 화조라고 하는데 이 자체는 화조 중에서 제일 고급스러운 마초를 썼기 때문에 향이 굉장히 좋아요. 대신 너무 많이 넣으면 그 얼얼한 맛이 너무 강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라잖아요. 얘는 마고 얘는 라. 두반장을 또 준비했죠. 두반장은 약간 매콤한 맛을 내는 고추의 맛. 마는 제피의 맛, 고추의 맛. 예. 그리고 양념을 하려면 또 하나 요즘 제가 많이 쓰는 표고버섯 부용이죠. 요거. 요 소스 세 가지면 딱 끝입니다. 다른 거 안 넣으셔야 돼요. 아주 심플하죠. 저는 일반 국수, 이제 현장에 쓰는, 업장에 쓰는 국수를 썼는데, 이건 집에 라면이죠. 라면 사리. 라면 사리를 해도 굉장히 맛있어요. 라면 사리를 한번 해보세요. 버섯 파우더 반 큰술, 두반장은 한 큰술 조금 안 되게 쓰촨소스, 네, 한 작은 술 정도만 넣어주세요. 굉장히 적게 넣어도 굉장히 향이 강합니다. 새우랑 쭈꾸미 넣어주시고, 그리고 버섯, 양파, 네, 같이 넣고 끓여주세요. 자, 그래서 아래에 있는 재료를 먼저 익혀주세요. 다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청경채, 그리고 또 끓으면 마지막에 숙주를 넣어주세요. 이러면 바로 마라탕 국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아무것도 안 넣는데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양념만 넣고 끓이면 돼요. 근데 여기에 또 색깔이 너무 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다 고추기름 넣으시면 됩니다. 고추기름 넣으면 색깔이 좀 빨갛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저는 아주 심플한, 기름이 별로 없는 그런 마라탕면을 만들기 때문에 넣지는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국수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아놓고 하나하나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숙주, 그리고 위에다가 새우, 자, 청경채는 옆에다가, 청경채 옆에다 놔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재료도 같이 국물과 같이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담아졌는데요. 마지막에 살짝 고추기름을 싹 한번 뿌려주세요. 이러면 맛있는 마라탕면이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국수를 했는데 집에서는 라면 같은 거 있잖아요. 생면도 되고 라면도 되고. 예. 저 고추기름을 살짝 뿌렸잖아요. 근데 나는 진짜 기름 싫어 그러면은 아예 기름 안 넣으셔도 돼요. 색깔이 좀 연해 상관없습니다. 그럴 때는 고춧가루 있죠. 고운 고춧가루 같이 끓일 때 살짝 한 반 큰술 이상 정도 넣고 같이 끓이면 훨씬 더 붉은색을 낼 수가 있죠. 청경채랑 역시 숙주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 먹으니까 진짜 이게 또 한 잔 생각나네요. 연태토닉. 아, 그래서 연태토닉 또 한 잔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이거 마라랑 이런 그 탄산주 같은 거 있잖아요. 맥주나 이런 토닉, 연태토닉 이런 거랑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역시 한 잔. 아, 오늘 왠지 빨리 마시고 싶어서 여러분의 건강 기원도 안 했네요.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위하여! <laughs> 아, 좋다. 국물도 좀. 이번에는 새우도. 그리고 역시 숙주를, 야, 숙주 더 많이 넣을걸. 아, 숙주 이거 진짜 국수랑 마라면이랑 같이 먹을 때는 완전히 좋아요. 맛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별미 최고입니다. 재료는 본인들이 좋아하시는 채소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좀 연하게 끓였어요. 너무 매운 걸 제가 잘 못 먹어서. 정신이 번쩍 드네요. 맛있어요. 만들기 쉽죠, 여러분. 일단 재료 준비하고 여기다가 뭐 표고버섯 부용, 반 큰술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얘도 한 반 큰술 넣고, 그 다음에 얘는 반 큰술 정도 혹은 뭐 한 작은술 비슷하죠. 그 정도만 넣고 끓이면 일반 맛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남도 더 매운 걸 먹고 싶어. 마보다는 좀 더 매운 걸 먹고 싶어. 색깔 좀 진하고 싶어. 그때는 고춧가루로 넣어도 되고 고추기름도 돼요. 지금 기름진 걸 원한다. 오리지널 마라는 기름이 되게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름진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럼 고춧가루 고운 거를 한 큰술 넣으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요대로 딱 이 맛 되게 좋거든요. 요대로 하셔도 돼요. 마지막에 이쁘게 고추기름 살짝 뿌려주면 돼요. 끓인 다음에 자기 원하는 재료 넣고 끓여서 담을 때는 또 이쁘게 담아가지고 완성시키면 굉장히 보기도 좋고 맛있는 마라탕이 쉽게 만들어지는 거죠. 여러분도 꼭 한번 맛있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